시작을 해보도록 하십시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통합강을 함께하고 있는 Kimgihyun이에요. Let's get it. 네.
와, 아, 와,
아, 어떻게 오랜만에 보고 싶었어?
예, 예,
진짜?
형준이가 쌤 마기꾼이래요.
내가 왜 마기꾼이야?
아니, 마스크 썼을 때는 맨 처음에 잘 잘생겨 보였다 했거든요. 근데 마스크 벗으니까 전혀 난데요.
영, 형준이도 똑같은
야, 야, 성준아, 어?
형준이도 똑같잖아, 근데.
너는 마기꾼 그게 아니다.
<laughs>
어. 자, 아무튼 우리 시험 끝났으니까 오늘 열심히 수업하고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그쵸, 그쵸.
아, 그렇죠. 어, 나는 그 정도 센스는 발휘해.
아, 맞습니다.
알았지? 그리고 선생님이 요새 나도 더워서 아이스크림 나도 진짜 하루에 한 두 개씩 먹는 것 같아.
배탈
어, 그, 그래서 목에다 걸렸나?
그래서 급성.
자, 아무튼
담배 피셔.
자, 이씨. 자, 제목을 자 뭐라고 적을 거냐면, 자, 음. 자, 제목은 자 일단 뭐라 나와 있냐?
산화 환원.
산화와 자 환원 이렇게 나와 있어. 그치? 자, 산화와 환원 같은 경우는 여러분, 자, 니네가 평소에 여러 단어를 지금 쓰고 있어. 한번 예를 들어볼게. 자, 여기 구리를 자 산소랑 이렇게 반응시킨다고 합시다. 그러면 씨유오라는 놈이 되거든. 얘 뭐라 읽을까요?
산업.
그렇지. 얘를 우리가 산화 자 구리라고 읽어. 그러니까 산화라는 단어는 이미 쓰고 있어, 안 쓰고 있어? 이미 쓰고 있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우리가 배우는 산화 환원을 이렇게 할 거야. 자, 산화와 자 환원을 자 배울 건데, 지금 방금 얘기한 것처럼 간다. 어떤 물질이 산소를 얻으면 산화라고 부를 거야. 되게 간단하죠? 어렵지 않아요. 다시 한번, 어떤 물질이 산소를 얻으면 산화라고 부른다. 질문. 그럼 반대로 이 물질이 산소를 잃으면 뭐가 될까? 그렇지, 환원이 되겠지. 그래서 산화와 환원은 반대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 자, 들었을 때 이런, 막 이런 느낌일 거야. 어, 어렵다고 해놓고는 막상 어렵지 않은데, 자, 여기서 이제 조금 어려운 내용이 이제 추가가 됩니다. 자, 그게 뭐냐면, 자, 보세요. 산소를 기준으로 하지 않고 가끔 전자를 기준으로 하는 경우도 있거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배우는 것 중에서 전자를 기준으로 하는 게 좀 어려워. 니네가 제일 어려워하는 거 그거 아니야? 과학적 내용으로 보는 거 니네가 별로 안 어려워하는데, 특히 물리 같은 거 보면 과학적 지식도 있어야 되고 그거를 또 응용을 해가지고 막 계산을 하고 니네가 그런 걸 어려워하잖아. 여기 파트가 그게 좀 나와. 그러니까 또 이제 미리 얘기하는 거야. 어, 그게 어렵다고 이렇게 진짜, 진짜 어려우니까. 그렇죠? 그래서 전자라는 거 우리가 배운 적은 없지만 일단은 전자는 잃으면 산화라고 할 거고 얻으면 환원이라고 부른다 정도만 일단은 알아둘게요. 자, 그 다음 자, 산소든 전자든 다 알갱이 맞아요? 둘 다 입자 맞습니까? 그러면 내가 만약에 여기 있는 산소를 서준이 줬다고 치자. 그럼 서준이는 산소를 얻었으니까 뭐 된 거야?
산화.
그렇지, 좆된 거야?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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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자, <laughs> 미안.
<laughs> 왜 저된 거예요, 저거?
자, 산화, 아, 나, 나 욕 안 해야 되는데.
속마음.
나, 어?
속마음이에요. 속마음.
속마음인가? 아, 미안하다. 다시. 자, 내가 서준이한테, 자, 산소를 주면 서준이는 산소를 얻어서 산화된 거 맞아? 그럼 나는 뭐 됐냐?
하나.
좋댔어.
너 좆됐다, 개새끼야. 자, 나는 환원된 거지.
네.
팀이 자, 봐봐. 그러면 내가 만약에 여기 있는 전자를 줬다 치자. 그럼 누군가는 전자를 얻을 거고 나는 전자를 잃을 거고. 그래서 산소든 전자든 알갱이이기 때문에 누군가 얻는 애가 있으면 반드시 누군가는 잃게 되는 거 맞아? 말표현 이해되니?
네.
오케이. 그래서 산화환원 반응은 어쨌건 입자의 이동이 생기는 거라서 독자적으로 일어날까 동시에 일어날까?
동시에
동시에.
그렇지, 동시에 일어나는 거야.
일어나요.
그래서 독자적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 뭐라고 한다고?
동시에.
동시에 일어난다. 꼭 좀 기억을 해뒀으면 좋겠어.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자, 그럼 문제 한번 내볼게. 자, 보세요. 선생님이 시안화 화학식 하나 보여줄 건데, 자, 여기. 자, 지울 거 어차피. 자, 아연화. 자, 염산에 넣었어. 뭐 수소기체 나오고 뭐 요런 식이 있대 치자고. 치자. 그럼 얘는 지금 산소가 보이냐 안 보이냐?
안 보여요.
산소가 안 보여. 그 다음, 그 다음 전자가 보이냐 안 보이냐? 안 보이죠?
보여요.
그치? 그러면 현아, 이 식을 줘놓고는 산화와 환원을 구분하세요라고 했으면 니네 구분할 가능해 불가능해?
못해요.
구분 불가능해. 자, 자 지금부터 이제 이상한 짓 할 거야. 다시요. 산화환원 반응의 기준은 어렵지 않았어. 그래서 화학식을 보니까 음. 자, 화학식을 보니까 식이 쭉 적혀 있는데 이거 가지고는 산화환원을 알아볼 수가 없어. 그래서 고일 때는 어떻게 하냐면 학교에서 식 한 열 개를 주어, 주어준 다음에 다 외우세요라고 한단 말이야. 자, 권영아, 식 다 열 개 외울래? 내가 편법 알려줄까?
편법이요.
편법? 진짜?
예.
레알? 대신 그 편법은 통합과학 내용이 아닌데 어떻게 알려줘 말어?
알려줘.
알려주는 게 낫겠지.
음.
알겠냐? 그래서 자, 결론. 산화환원 반응이 생각보다 눈에 안 보여. 눈에 안 보여서 뭐 할 거냐면 화학원에 있는 내용을 갖고 내려올 거야.
그게 훨씬 더 보기가 편한데 대신 약속 하나 하자. 만약에 시험 볼 때 그렇게 방식으로 만약에 뭐 주관식이라든지 그런 거 쓰면 그럼 틀려, 맞아? 그거는 틀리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런 거 말고 그냥 단순하게 그냥 사지선다 주관식, 아, 그렇게 그 뭐냐 객관식 문제 같은 경우는 어 내가 지금 알려주는 편법을 써도 상관은 없어. 알았니? 자, 오케이. 그 다음에 혜성이 혹시 과학 선행이 통과 말고 하면 안 됐고, 그 다음에 준원이는 혹시 문과 이과 너?
저 아직까지 못 정했 못 정했어.
아직까지는 못 정했어? 그럼 너도 그러면 뭐 과학 선행 해본 적 없겠네?
네.
오케이, 알았어. 자, 선생님 그래서 자, 간다. 그래서 내가 지금 뭐 할 거냐면 산화환원 반응을 조금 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상한 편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 편법은 책에 없어. 알았냐? 자, 그 편법을 앞으로 뭐라고 부를 거냐면 산화수라고 부를 거야. 뭐라 부른다고?
수.
산화수. 자, 산화수가 뭡니까? 라고 하면, 준아 보고 있냐? 갑자기 지금 필기하면 재수한다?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보고 있다 필기해. 알았지? 이게 이게 동성고 사 학년, 신일고 사 학년 이런 거 빠른 지름길이 수업할 때 필기하는 거야.
음.
오 학년도 가능해. 알았죠?
자살.
어, 고등학교 육 학년 다니기 싫잖아. 알지? 그래서 산화수라는 게 뭐냐면 산화환원 반응을 쉽게 푸는 방식이야. 그래서 어, 니네 주위에 그런 애들 있지 않냐? 뭐 과고 준비하고 영재고 준비했던 애들 있지? 그럼 걔네들은 이게 되게 편해. 걔네들도 다 이렇게 풀어. 근데 선행이 안 돼 있는 애들은 이게 뭔 말인지 몰라. 그러니까 학교에서도 안 알려줘. 고이 때 배우라고. 자, 시작합시다. 자, 일단은 첫 번째, 자, 규칙을 좀 먼저 하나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규칙 세 가지만 알고 그거 가지고 풀 거야. 자, 첫 번째 규칙이 뭐냐면, 자, 어떤 원, 화학식이 있는데 혼자 있으면 숫자를 영이라고 적을 거야. 일단 봐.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자, 이온의 자, 전하량, 우리가 보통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요거 이온은 알고 있지? 이온 모르면 좀 깝깝한데 선생님 좀 이따 또 적어줄게. 알지? 이온은. 그래서 이온수를 우리가 뭐라고 할 거냐면 산화수라고 할 거야. 그리고 혼자 존재하는 물질도 있지만 여러 가지 물질이 섞여 있는 경우가 더 많죠. 우리가 보통 화합물이라고 얘기를 하지. 그래서 화합물에 있을 경우 자, 산화수를 계산을 해가지고 전체 합치면 영입니다. 요 세 가지 규칙만 가지면 자, 산화수의 구십구 퍼센트를 풀 수 있어.
내가 왜 구십구 퍼센트라고 하냐면 조금 치사한 거는 이걸로 안 풀리는 경우도 있는데 근데 고일 때는 안 나와. 자, 여기까지 일단은 이해됐냐?
근데 그럼 이온수가 산화수라는 뜻인 거예요?
아, 이제, 이제 선생님 이제, 이제 설명해 줄 거야.
같아요?
그래서 자, 다시 머릿속에 이게 있어야 돼. 아, 산화환원이라는 걸 지금 배우고 있고, 산화환원은 산소 혹은 전자의 이동에 의해서 어, 세, 어, 그 형성되는 변화를 뜻하는 건데, 그냥 산화수를 보면 너무 어려우니까 산화수라고 하는 편법을 지금 알려드리고 있는 거야. 알았어? 그래서 이 편법대로 하시면 생각보다 쉽게 풀린다고. 아니면 책에 나와 있는 화학식 다 외워야 돼. 외울래? 나도, 나, 나도 못 외우는데? 우리가 그 과학하는 사람들은 이제 생각보다 머리가 멍청해. 왜냐면 외우면 되는데 안 외워. 왜? 굳이 외울 필요가 없다 생각하기 때문에. 아, 내가 이해해서 풀면 되는데 뭐하러 외워? 그러니까 그래서 산화수를 알려드리는 거야. 혜성이 말 이해됐어? 준원이 말 이해됐니? 효연이 이해됐어? 자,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 경우. 자, 여기 나트륨을 자, 염소에 반응시킨다고 합시다. 그러면 엔에이씨엘이라는 물질이 될 거야. 자, 산화수에서 되게 좋은 점이 뭐냐면, 우리 보통 화학식 나오면 앞에 있는 개수 정리해줘야 되죠? 얘기 듣고 있니? 그래서 원래는 산화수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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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화학식은 앞에 있는 개수를 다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산화수는 정리할 필요 없어. 그냥 이 상태로 바로 갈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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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자, 나트륨 지금 혼자 있냐, 여러 개가 있냐?
혼자 있어요.
혼자요.
혼자 있으면 일단 밑에다가 숫자 영을 적어. 왜요? 혼자 있으면 영이라고 했으니까. 이 규칙대로 가는 거야.
네.
오케이? 다음. 자, 염소는 혼자 있냐, 두 개 있냐?
두 개 있어요.
두 개 있지만 한 종류가 있냐, 여러 종류가 있냐?
한 종류.
한 종류가 있죠. 여기서 혼자라는 뜻은 한 종류라는 뜻이야. 알았지? 그럼 염소는 지금 한 종류냐, 한 종류가 아니냐?
한 종류.
한 종류죠. 그럼 밑에 얼마 쓸래?
영,
영.
그냥 영 이렇게 적으라고. 그 숫자를 변화해 볼 거거든. 자, 그 다음 얘네 두 개가 지금 묶여 있어. 자, 묶여 있으면 이렇게 나누어서 생각을 한번 해볼 거야. 자, 나트륨 몇 가 양이온이냐? 몰라? 염소 몇 가 음이온이냐? 몰라? 모르죠? 그래서 선생님이 어, 이온을 자 적어 드릴게요.
삼,
이 새끼들 이온 또 적어야 돼. 자, 플러스 일가 양이온은 뭐가 있냐면, 자, 칼륨, 나트륨, 리튬, 수소, 은, 이런 게 대표적인 플러스 일가 양이온이야. 오케이. 그 다음 플러스 이가 양이온 씨에이 투 플러스 이름 뭐니?
칼슘 씨에이 투 플러스. 그 다음 씨유 투 플러스 이름이 뭐냐? 이름 뭐야? 구리야, 구리. 그 다음 에프이 투 플러스 이름 뭐니?
철.
철. 제트엔 투 플러스 이름 뭐냐?
아연.
아연. 맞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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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 열로 옮겨도 돼요?
안 돼.
안 보여요.
자, 어?
안 보여요.
참아. 자, 이따, 이따, 이따 하고, 하고, 하고.
아니. 네.
자, 아연. 그 다음에 엠지 투 플러스 뭐냐?
마그네슘.
마그네슘이죠? 이 정도는 알고. 그 다음 플러스 삼가 양이온은 자, 에이엘 삼 플러스라는 거 있어요. 알루미늄이 되겠죠? 그래서 내가 지금 적은 것들, 자, 요거 플러스 일가 양이온, 요건 플러스 이가 양이온, 얘는 플러스 삼가 양이온. 그 다음 마이너스 일가 음이온은 F 마이너스, 씨엘 마이너스, 뭐 비알 마이너스, I 마이너스. F는 플루오린 화이온, 씨엘은 염화이온, 비알은 브로민 화이온, I는 아이오딘 화이온. 자, 다음 마이너스 이가 음이온은 오 투 마이너스, 에스 투 마이너스 이런 게 있어. 그래서 마이너스 일가 음이온, 마이너스 이가 음이온. 자, 다시 볼게요. 엔에이랑 씨엘이 나왔어. 자, 엔에이 몇 가 양이온이냐? 엔에이 몇 가 양이온이야?
일,
플러스 일가 양이온이죠? 그러면 요 밑에다가 플러스 일 적으시면 돼. 그 다음에 염소는 몇 가 음이온이냐? 마이너스 일가 음이온이죠? 따라오고 있어?
네.
그래서 요 밑에 마이너스 일 적으시면 돼. 그래서 이게 바로 뭐냐면 이온수를 산화수로 표시한다 이 뜻이야. 제대로 썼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얘네 두 개 합치면 얼마 나오냐?
영.
영이요.
자, 영 나온다. 이렇게 산화수를 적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그 다음 나트륨은 숫자가 영에서 플러스 일로 지금 증가했냐 감소했냐?
증가했어.
자, 증가했고요. 그 다음 염소는 영에서 마이너스 일로 뭐 했냐?
감소했어요.
자, 감소했죠? 자, 하나 약속을 할게. 앞으로 산화수를 적은 다음에 산화수가 증가하면 앞으로 산화라고 부를 거야. 이게 끝이야.
감소하면은 환원이죠.
그럼 그렇지. 감소하면 환원입니다. 요렇게 하시면 된다고. 그러니까 산화환원 반응이 그냥 끝나버리는 거야. 말 이해되냐? 요거 산화수 없는 상태에서 지금 산소라든지 전자가 보이지 않는 상태인데 이걸 가지고 산화환원 풀어보세요 라고 하면 절대 못 풀어요. 식 다 외워야 된다고. 근데 산화수 가지고 하면 훨씬 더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거야. 이해되니? 자, 연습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두 번째. 자, 수소랑 산소랑 반응해서 자, 에이치 투 오 이렇게 된다라고 합시다. 원래는 개수를 맞춰야 되는데 산화환원 반응은 개수를 맞출 필요 없다 그랬어. 이거 봐야 되고 여러분. 자, 수소는 지금 혼자 있으니까 얼마 적냐?
영,
영. 산소 얼마 적어?
영,
영. 그 다음 이렇게 지금 얘는 개수가 바뀌었을 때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요렇게 나눈 다음에 산소는 몇 가 이온이야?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가 이온이니까 밑에 얼마 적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를 적어. 그 다음 H 두 개가 모여서 결국 얼마가 돼야 돼? 플러스 이 되는 거 맞니? 왜요? 합쳐서 영 돼야 되는 거니까. 알겠냐?
네.
근데, 근데 산화수를 적을 때는 자, 도현아, 한 개당 산화수를 적는 거야. 그럼 여기에는 플러스 이 적어야 돼? 플러스 일 적어야 돼?
플러스 일.
여기는 플러스 일 적는 거 이해되니?
예.
왜냐면 플러스 일짜리 두 개 모여서 얘 합쳐서 영이 되는 거니까. 알았죠? 따라서 지금 수소는 뭐 됐어?
하나,
자, 수소는 산화되었습니다. 이해되나?
네.
그 다음 자, 산소는 뭐 됐어?
하나,
그렇죠. 환원되었습니다. 요렇게 찾아가면 된다고. 알았냐? 다시 볼게요. 자, 구리 혼자 있어. 얼마야?
영,
영. 산소 얼마야?
영,
영. 자, 구리 나눌 거야. 자, 구리 몇 가 이온이야?
이가,
플러스 이가야. 산소는 마이너스 이가야.
마이너스 이,
자, 구리가 있어서 뭐 됐냐?
하나,
산화됐다 하는 거야, 이렇게. 자, 화학식 다 외울래? 산화수로 갈래?
저거 할래요.
다시 화학식을 다 외울래? 산화수가 편하겠냐?
하나, 편해요.
산화수가 훨씬 편해. 또 얘기한다. 내가 방금 알려주는 방식은 완전 개편법이야. 학교에서 이거 안 척하면 안 돼.
네.
학교에서 막 수업하는데 선생님 그거 산화수로 편한데요? 그럼 개 찍힌다. 어, 진짜야. 어, 내가 매년 봤어. 작년에 동성고에서 어떤 학생 수업을 방학 동안 똑같아. 내가 아직도 기억나. 그 친구가 응?
우리 수능 때 바로
왜 왜?
네, 근데 모든 게 저렇게 저걸로 해도 돼요.
근데 내가 했잖아. 백 퍼센트는 아닌데 고일 과정에서는 그냥 다 돼.
음.
아니, 선생님 뭐 좀 더 보여줄 거야. 그래서 작년에 이맘때쯤 수업을 했어. 그래서 그 새끼가 오 선생님 산화수 개편해요. 그래서 수업을 갔는데 학교 선생님이 식을 다 외우라고 하더라는 거야. 동성고 얘기야, 동성고. 그래서 얘가 그런 거지. 선생님 그거 산화수. 그랬더니 선생님이 존나 불가시원했대. 니까짓 게 뭐라는데 산화수 얘기하냐고. 그러니까 얘가 음... 그리고 걔 바로 문과 바, 이렇게 뭐야 문과로 바꿔버렸어.
음.
그러니까 애가 완전 주눅이 드는 거지. 그래서 절대 티내지 마.
네.
알았죠? 바꿔 얘기할게. 그러면 이 산화수를 알려주는 게 나만 알려줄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근데 대부분 고일 담당하시는 선생님들 중에서 표현이 그래도 좀 격해 이해하세요. 이게 고이, 고삼을 안 가르치는 사람은요, 산화수 안 알려줘. 왜? 모르거든. 이게 뭔, 이게 뭘 뜻하는지 몰라요. 산화수가 이게 화학 원 내용이다 보니까 몰라. 그래서 선생님이 원래 항상 수강기호가 뭐냐? 깊이가 다른, 어, 과학쌤이잖아. 개새끼들 무슨
맞습니다.
아,
콧방, 콧방,
맞습니다.
그럼요.
콧방 새끼라고 하는 거 아니잖아, 이
맞습니다.
당연하죠.
맞습니다.
씨발 새끼들. 알았어.
아, 저 선생님 음, 믿어요.
아, 아, 어, 고마워. <laughs> 자, 하나만 더 해볼게. 어떻게, 혜성아, 마음에 들어?
네.
어떻게 성적 오를 수 있을 것 같아? 아이, 고마워. 준환이는?
어, 저도 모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좋았어. 자, 너는 티 좀 내지 마, 씨발 새끼야.
세네 시기.
나 지금 힘들게 작업하고 있는데.
세뇌 교육, 세뇌 교육.
아, 나 저 새끼 꼭 저렇게 초친 새끼들이 있어요. 네가 지원이냐?
아, 지원이는 이 시간에 자고 있어요.
어? 그렇지. 지원이는 지금 영상을 보고 있어야 되는데.
자고 있죠.
아, 근데 이거 실시간이에요?
아니, 게임하고 있겠다.
야, 코로나, 야, 근데 요즘 코로나 존나 아프대.
어, 맞아.
그 펜타으로 쓴다고. 이, 이름이 그따구라던데.
아무튼, 아무튼, 어, 그래서 그 예전 코로나는 그냥 하루 이틀 그냥 깔짝 아프고 마는데 지금은 진짜 아프대.
그 전염률 더 높고.
아, 그래?
사, 사망률은 안 좋아.
아, 근데 십 대 같은 사람, 십 대 같이 젊은 사람들은 그냥 아픔을 못 느끼던데요?
전염률 아니야?
아니던데?
아, 저도 코로나 걸렸었는데 딱히 아프지는 않았어요.
언제?
중학교 때요.
근데 이 시험은 오미크론 걸릴 것 같아.
중학교 때 더 아픈 거 아니야?
구현아, 내 얘기 잘 들어봐.
네.
코로나가 요즘 걸리는 코로나 개새끼야.
아, 그래.
중학교 때는 무슨 그게 한 십 년 전 얘기잖아, 니.
근데 아, 두세 명밖에 안 나오지 않았나요?
아, 중,
어?
두세 명 나오지 않았어요?
전
아니요.
더 나왔어요?
꽤, 꽤 많이 나왔대.
아, 그래.
자, 선생님 조금, 자, 요거 하는 거 이해되냐?
네.
자, 조금, 자, 다른, 그러니까 똑같은 건데 조금 어려워 보이는 거 보여줄게. 아까 내가 식을 뭘 적었었냐면 아연에 자, 염산을 넣었다고 칩시다. 그랬더니 뭐가 나왔어? 수소기체 발생하고요. 그리고 제트엔 씨엘 투 나온다. 그럼 애들이 그지? 선생님 그럼 이 식 외우나요? 아니야, 외우는 거 아니야. 이 식은 주어져. 알았죠? 아니면 이 실험에 관련된 어떤 내용을 줘서 이 식을 쓸 수 있게 만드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
네.
자, 똑같이 갑시다. 자, 앞, 자, 앞에 있는 개수 맞춰 안 맞춰? 안 맞출 거야.
맞아요.
산화 환원만 볼 거니까. 그러면 자, 아연 혼자 있어. 얼마 적을래?
영이요.
자, 영. 자, 에이치씨엘 나눠서 볼 거야. H 얼마?
일 플러스 일
그, 그냥 하면 돼요. 플러스 일. 씨엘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자, 감 오니?
보자, 이해돼?
그럼 영, 그럼 영이죠.
그렇지, 영. 그러니까 무조건 합쳐지면 영 만드는 거야. 오케이. 자, 에이치 투 얼마?
플러스.
또 플러스 일이래. 혼자 했잖아.
아, 아, 영.
영,
혼자 있으면 영이야. 이거, 이거, 야, 이거 헷갈리면 안 돼. 야, 이거 세 가지, 이거 세 개는 외울 수 있잖아.
아,
아,
알았지?
아,
그 다음에 제트엔씨엘투야. 이렇게 나누어서 볼 거야. 제트엔 얼마?
지금
플러스 이.
플러스 이니까 얼마 적어?
이,
플러스 이라고 적어. 씨엘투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이 적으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마이너스 일.
안 돼요. 한 개당 산화수야에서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적는 거야. 알았어?
저 그러면 이게 이 영이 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영이니까 마이너스 일짜리 두 개 돼서 여기 숨어 있는 값이 영이 됩니다.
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아, 이해했어요.
알았죠? 오케이. 그래 놓고는 자, 아연이 지금 뭐 됐어?
좋댔어.
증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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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좆됐다. 야, 나 진짜.
플러스 플러스
자, 숫자가 증가했으니까 뭐 된 거야?
사, 사. 사.
하나,
자, 산화되었다.
산화,
오, 아무리 복잡한 식이라도 이렇게 쉽게 갈 수 있는 거예요. 알았어? 그 다음에 지금 뭐가 바뀌었냐, 숫자가?
H,
수소의 숫자가 지금 바뀌고 있죠? 뭐 됐냐?
영원됐어요.
어,
환원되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 그래서 선생님이 추가를 알려주는 건 산화환원 반응을 교과 과정상에서는 그냥 산소하고 전자를 보는 게 맞는데 그러면 너무 어려워져. 그래서 선생님이 산화수를 알려드린 거야. 자, 산화수가 증가하면 뭐?
하나,
삼,
산화. 감소하면
하나.
어,
환원. 자, 이해됩니까?
예.
예,
오케이. 하나만 더. 그러면 자, 봐봐. 내가 여기 있는 이제 산소를 어? 내가 준호 줬다 칠게요. 그럼 준호는 뭐 됐어? 또 또 줬댔어? 어.
산화, 산화,
야, 그만, 야, 그만 지읒. 야, 너 자꾸 입에 자꾸 좆을 물고 살아, 이 새끼 자꾸.
저 한 번 했어요.
와,
어?
저 한 번 했어요.
한 번 됐어?
정말이에요.
어.
<laughs> 너 때문이야.
그러잖아.
예?
형준이 없으니까 네가 생각보다 조용하구나.
<laughs>
야, 모든 악의 축이 형준이었네.
맞아요.
어? 그치? 야, 안 되겠다. 공부시키려면 야, 형준이 방학 끝나고 오지 말라 그래, 개새끼 이거.
형준이 그 방학 끝나고 온다는데요.
아, 그러니까 오지 말라 그래. 그러니까 형준이 때문에 수업 분위기가 안 좋았던 거네.
맞네요.
어, 건이가 지금 공부하잖아.
그러니까.
얘 평소 말이 지금 십분의 일로 줄었어.
아니에요, 제가 그 이지원이 그 계획서 안 내가지고 지금 허탈한 거예요.
아, 그런겨?
그,
아니, 그 대회 나가야
그 계획서를 세 시간 썼는데 그게 무산 낸 거예요.
아, 그래, 그래. <coughs> 아이, 알았어, 알았어. 자, 다시, 다시, 다시요. 자, 봐봐. 여기 있는 산소를 내가 준호 줬어. 그럼 준호 뭐 됐어?
산화.
사산화된 거지.
네.
자, 그러면 간다. 준호를 산화시켜준 건 나 맞냐?
예.
그럼 선생님 뭐 됐는데?
선생님
아,
자, 환원됐죠?
환원.
다시 간다. 다시, 다시. 나는 산소를 줌으로써 환원됐고 쟤를 산화를 시켰잖아.
자, 소화제는 자기가 소화되는 거냐 소화시키는 거냐?
시키는 거.
소화시키는 거야. 간다. 산소를 줘서 내가 쟤를 산화시켜서 난 무슨 제?
산화제.
난 산화제가 되는 거야.
어,
난 뭐 됐는데?
환,
하나,
환원제.
그렇지. 그러면 저 새끼는 쏘리 저 새끼는 나한테 산소를 뺏어서 지가 산화되면서 나를 뭐 시켰어?
하나,
환,
환원시켰어.
그럼 쟤 무슨 제?
하나,
환원제.
그렇지, 쟤는 환원제가 되는 거야. 반대로 말하는 게 학교 선생님들이 좋아해 안 좋아해? 시험 내기 좋잖아.
좋아요.
꼭 멍청한 애들이 이거 맨날 헷갈려. 아마 이 중에 그럴 거야. 한 다다음 쯤 됐을 때 선생님 산화제가 산화였던가요? 이딴 개 죽여. 자, 그래서 아 진짜 오늘 첫, 첫 수업인데 혜성이하고 준호이 놀랬겠다. 무슨 과학쌤이 뭐 수업의 반이 욕이야 막 그러면서. 나 원래 이런 사람 아닌데 다 권영이가 날 이렇게 만들었어.
매일.
아 진짜야. 선생님 되게 착하게 수업 왜 비웃지? 너 때문이냐? 내가 되게 착한 사람이었는데 이 새끼들이 어?
제 첫 수업 때도 그런. 제 첫 수업 때.
그랬냐? 응. 이 새끼들이 나 이렇게 만들었어. 나 진짜 원래 되게 착한 사람 진짜야.
아, 지금 그러면 다른 학교 수업하실 때는 욕 안 하.
어.
비슷하지? 어. 니네가 날 만들었으니까 거의 똑같은 거 아니냐.
아,
어? 자, 그래서 다시요. 내가 산화되면서 남을 환원시키니까 무슨 제?
환원제.
반원,
헷갈리면 안 돼. 무슨 제?
환원제.
자, 환원제라고 하는 게 맞아. 그쵸? 그 다음 내가 환원되면서 남을 산화시키니까 무슨 제?
환원.
산화제.
그렇지. 산화제라고 하는 게 맞는 거야. 선생님이 좀 이따가 몇 개 화학식을 더 적어줄 거야. 알겠죠?
네.
그래서 추가. 산화는 산화수 증가되니까 남을 환원시켜서 무슨 제?
환원제.
그렇죠. 환원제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다음, 내가 환원되었으니까 남을 산화시켜 무슨 제?
산화.
산화제 역할을 한다. 알았어? 요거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솔직히 자, 별거 어려운 거 있냐 없냐? 할만하죠?
예.
처음에 산화환원이 되게 어려워 보인다고 생각을 했는데 산화수 가지고 해결을 하니까 금세 끝나. 근데 여기서 좀 짜증나는 건 니네가 이온을 모르고 있으면 이게 말짱 도루묵이야. 어? 아, 선생님 이온을 모르는데 어떻게 산화수 적을 거야. 그러니까 이온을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알았죠? 잠깐 정리 좀 할게요.
성원이 형이.